<clears throat> 자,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제가 늘 여러분에게 이 성경 말씀을 전할 때 항상 여러분에게 오늘 오후에도 똑같은 틀 안에서 말씀하겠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의 것을 보이시고 알게 하시기 위하여 무엇을 사용하신다고요? 육을 사용하신다. 육신의 것을 사용하신다. 마치 수박의 껍데기와 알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수박에 알만 있어가지고 수박을 보존할 수 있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수박의 알맹이를 먹고 나면 수박의 껍데기를 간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 수박 껍데기가 귀해서 지금까지 보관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수박 알맹이를 먹고 나면 껍데기는 어떻게 합니까? 버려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맹이가 있으니까 그 수박 껍질을 귀하게 보존하는 겁니다. 그래야 무엇을 보존하기 때문에? 왜 껍데기를 귀하게 보존하느냐 하면 그 알맹이를 보존하기 때문에 알맹이를 위하여 그 껍데기를 귀하게 여기고 깨어질까 어찌 될까 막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알맹이를 먹고 나면 언제 그랬는 것처럼 껍데기는 그냥 쓰레기통에다가 갖다 버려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이 영의 것을 말씀하시기 위하여 육신의 것으로 우리에게 포장해서 말씀하시는 거야. 그런데 영의 눈이 어두운 사람, 영의 귀가 먹은 사람은 그 영의 것을 보지 못하고 항상 껍데기만 쫓아서 행하는 거야. 마치 이런 것이죠. 어두운 인생, 길을 알지 못하고 헤매이는 인생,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 전도해요? 복받고 잘 되고 또 병자들은 고침을 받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전도를 하시오. 마치 이런 것들은 수박의 무엇과 같은 것이라고요? 아, 잘 들으셨어요. 이런 것들은 마치 수박의 껍질과 같은 것이다. 근데 실상은 그 전도하는 그 영혼이, 그 불쌍한 영혼이 지옥에 들어가 불쏘시개가 될까 싶어서 불쌍해서, 그 영혼이 불쌍해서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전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으면 복받고, 예수 믿으면 건강해지고 질병의 치유도 받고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이런 전도를 통하여 구원해 오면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아, 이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나는 이것을 위하여, 이것을 인하여 교회는 오기는 왔으나 실상은 이게 아니었구나. 내 영혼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하여 나를 그렇게 부르셨구나 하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는 그런 것들이, 아, 복도 받아야지요. 또 질병도 고쳐야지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우선되어야 할 것이 뭐냐? 내 영혼의 온전한 구원함을 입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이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역시 마찬가지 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이 특히 이제 기성교회에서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오늘 이 추수감사절은 글자 그대로 농사를 1년 내내 하나님이 잘 짓도록, 이 결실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육신의 산업에 은혜를 베푸신 것을 위하여 감사드리는 이런 절기로 대부분 이렇게 삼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지요? 맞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하여 <clears throat> 우리의 영혼을 추수해가는, 우리의 영혼을 심어서 또 자라게 해서 우리의 영혼을 추수해서 하늘 곳간에 들이시는 하나님의 농사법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구약의 율법을 통하여 예표로 그림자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1년 농사를 잘 짓게 해주셔서 감사하는 믿음으로 이 추수감사절, 수장절, 초막절 이런 것들을 지키지만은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의 율법에 속한 사람들처럼 1년 내내 농사를 잘 짓게 해서 하나님 감사하다. 또 1년 동안 산업을, 사업을, 장사를 잘하게 해서 1년 동안 이런 많은 큰 수익을 얻게 되어서 하나님 감사하다고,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절기를 지킨다면 이런 사람은 마치 율법에 속한 사람으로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런 감사가 100% 잘못된다는 것은 아니라 그런 감사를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알자는 것입니까? 내 산업에 결실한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내 영혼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결실되어서 하늘 곳간에 곧 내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야 하겠다는 이런 감사와 또 이런 내 신앙의 결실, 결단이 있는 이런 날이 되어야 이 추수감사주일이 우리에게 뜻있는 주일이 될 것입니다. 사실상 이 추수감사주일은 그 유래가 어디서부터 출발되었느냐 하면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것처럼 수없이 우리가 들어왔죠. 청교도들이 박해를 피해서 영국에서 새로운 곳을 찾아갔는데 그곳이 곧 아메리카 대륙, 지금 미국이죠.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그 인디언들과 싸워서 개척을 해나가는 가운데서 그때 온 사람들이 뭐 수백 명이 왔는데 다 죽고 뭐 얼마 남지 않는 가운데서 농사를 지었는데 그 결실을 얻은 것이 정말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들이 그것을 기념하여 첫 결실한 추수를 기념하여 하나님께 지켜온 것이 유래가 되어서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을 받아서 이 절기를 지키고는 있습니다만 사실상 우리는 이런 것도 감사해야 하지만은 또 우리는 이 율법 구약의 그림자를 통하여 하나님께 이 실체를 우리는 지키는 이런 것도 율법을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거룩한 정신, 그 뜻을 따라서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기라는 이름으로 이 율법에 비춰진 그 그림자를 우리는 그림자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실체로 지키는 이런 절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늘 하는 말씀인데, 그러면 이 절기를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가?
자, 구약의 사람은 1년 내내 농사를, 이것도 역시 우리가 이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어떤 주제로 감사를 드려야 할 것인가? 오늘 이것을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이 3대 절기를 지키라고 그럽니다. 유월절, 칠칠절, 바로 초막절. 이것이 구약의 3대 절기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그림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고난주간으로 지키고, 또 유월절은 고난주일로 지킵니다. 그 다음 칠칠절은 성령 강림주일로 지킵니다. 근데 오늘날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을 온전히 실상으로 지키는 교회는 많지 않습니다. 유월절, 또 고난주간이죠. 이건 하죠. 그런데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는 교회는 많지 않아요. 이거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초막절, 수장절입니다. 바로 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이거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요. 자, 그런데 구약에 유월절은 어떤 뜻으로 지키느냐 하면 이런 뜻으로, 유월절은 이런 뜻으로 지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념하여 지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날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가 하면, 유대인들은 이 애굽 땅에서 고난을 당하다가 광야로 나와서 하나님의 약속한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그 애굽 땅에서 나온 그날이야. 우리 장모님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이 11월 15일이야. 이 날이 우리 장모님은 생일날이야. 다시 태어난 날이야. 역사적인 엄청난 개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어서 굉장히 귀한 날이야. 우리는 오늘날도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육신적 생일을 그걸 대단한 걸로 생각하고 그게 목을 맵니다. 그 생일 안 차려주면 삐껴가지고 막 그러고. 저는 죄송하지만 지금까지 내가 기억하기로 어머니가 오늘 네 생일이다 하고 한 서너 번 뭐 미역국을 끓여주면서 그렇게 말하는 건 들어봤고, 그 이후로는 나는 지금까지 생일이고 뭐고 그것도 없습니다. 진실로 우리는 영의 사람은요, 육적인 어떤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받은 날을 또 중요시 여기고 그날을 가정에서 생일날보다도, 내 육신적 생일날보다도 더 귀하게 생각해서 지켜야 돼요. 오늘날 가정에서 자기의 세례받은 날을 기억해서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영의 사람은 거듭남으로써 오늘 하나님이 유월절을 통하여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그 날을, 그날을 지킴으로써 애굽 땅에서 고통당하고 애굽 땅에서 학대당했고 그런 것에서 자유함을 입은 그 기쁨을 알라는 것이라는 말이에요. 그럼으로써 내가 구원함을 얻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야. 그래서 세례받은 날을 기억하고 그날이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복된 날이라 이 말입니다. 두 번째, 자, 그 다음째 77절입니다. 오순절. 이날은 어떻게 지켜야 하느냐? 이 77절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이날은 어떻게 지키는 것이냐 하면 이렇게 지키라고 되어 있어요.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그게 이 성령 강림절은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지켜야 돼. 야, 이제 우리가 애굽의 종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으로써 이제 우리는 애굽의 종이 아니라 마귀의 종이 아니라 세상과 정욕과 내 욕심과 내 교만과 이것의 종이 아니라 나는 이제 여기에서 자유되었다는, 나는 이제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는 종이 아니라 돈의 종이 되고 정욕의 종이 되고 마약의 종이 되고 노름의 종이 되고 온갖 세상 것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이제는 내가 이 세상을 다스리며 지배하며 왕노릇하는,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는 이것을 기억하고 지키라는 거야.
<laughs> 사랑하는 형제들이요, 이 절기를 지키는 방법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구약을 통하여 잘 말씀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이제 이 초막절은 어떻게 지키는 것이냐. 첫째, 초막절은 이 추수감사절이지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 교회는요, 이 추수감사절에 많은 이웃들에게 떡도 나누어주고 감도 나누어주고 사과도 나누어주고 막 이렇게 옛날에는 그랬었어요. 여러분은 어렸을 때의 기억을 잘 못하겠지만은 저는 한 50여 년 전에 그 어릴 때 보면 추수감사절이 되면 교회에서 떡도 하고 뭣도 하고 이래가지고 교회에서도 잔치도 하지만은 이웃에게 봉지 봉지 떡하고 이런 걸 뭐 싸가지고 이웃집 집에 돌려요. 그래가 혹 빠지는 집이 있으면 작년에는 주던데 올해는 교회가 우리 떡을 안 주네. 막 그러고 자기들끼리 막 소탁소탁 해서 그래 샀습니다. 그래서 돌리는 집은 안 빠지도록 잘 챙겨주라고 목사님이 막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고 그러기도 했죠. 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하면 이 추수감사절의 절기는 고아와 과부와 이런 어려운 사람들, 레위인과 객과 과부와 함께 이 추수감사절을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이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문화가 사실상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런 음식들을 받고 물건들을 받으면, 아, 교회에서 요즘은 사실상 먹을 것이 썩어서 집에서 다 쓰레기통으로 다 들어갑니다. 이런 시대에 살기 때문에 뭘 먹을 걸 줘도 별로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귀찮아합니다. 요즘 현대사회가 그래요. 집에 먹을 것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그런데 고대사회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떡 맛보는 것도요, 잔치나 생일이나 이웃에 뭐 제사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중간에 맛보고 그러지, 아니면 설, 추석 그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머니 할머니들이 잔치집에 가서 비닐봉지에 싸가지고 온 거, 그거 결혼식에 갔다 오면 그거 싸가지고 그거 나누어주면 얼마나 맛있는지. 예. 옛 시대에는 그랬어요. 근데 오늘날 이 시대에는 그런 배고픔이 없는 시대, 배가 불러서 죽는 시대, 배가 터져서 죽는 시대, 이 시대는 삐쩍 말라서 죽는 것이 아니고 이 시대는 쪄서 죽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것이 큰 사실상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또 이렇게 무언가를 하나 나눠주면 아, 오늘 교회에서 추수감사절 절기를 지키는구나. 사실상 저들은 농사를 잘 지어서 추수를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지키는 것인 줄 알고 있지만은 실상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다. 실상. 자, 이렇게 지켜야 하고, 두 번째는 어떻게 지켜야 하느냐면 불쌍한 사람, 고아와 과부 이런 사람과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떻게 지켜야 하냐, 네 모든 물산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해라. 즉 이 추수감사절기는 초막절은 7일을 지내는데 뭐 우리는 꼭 7일이라는 날짜라기보다도 우리는 이 한 주간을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거를 이렇게 생각하거나 돌아보지 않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 오늘과 내일을 위한 지난날 과거를 되돌아보며 그것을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과거를 돌아보는 경우는 있지만은 그 과거가 목적이 되고 그 과거가 현재를 지배하는 이런 사람은 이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지난 일을 기억지 않고 생각지 않아야 돼요. 자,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이 절기를 우리는 추수감사절 절기를 지킬 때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이 올해도 우리에게 이만큼 복을 주셨지만은 무엇보다도 내년에는 더 많은 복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우리 하보영 성도는 매해 매해마다 뭔가가 지금 착착착착 달라지고 있어요. 빈손으로 왔다가 이제 보증금 500만 원짜리 지금 달세방에 살고 있고 <laughs> 또 이제 또 재개발을 한다니까 개발을 하면 뭐 800만 원이나 600만 원이나 뭐 1000만 원이나 또 이주 비용도 나올 것이고 차차차차 이렇게 나아지는 거야.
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올해도 물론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셨지만은 이 추수감사절을 절기를 지킬 때는 내년에는 더 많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지켜야 돼요.
네.
그리고 내년에는 더 많이 주실 것이므로 내가 기분 나빠해야 돼, 즐거워해야 돼.
즐거워요.
아, 그렇죠. 그러므로 올해는 좀 그렇고 올해는 어떠할지라도 내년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더 주실 것이라는 이런 믿음으로 올해 좀 부족하고 흉년이 들고 뭐 이런 것이 있더라 하더라도 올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항상 오늘과 내일, 미래의 소망을 가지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이에요. 당장 하루 먹고 하루 쓰고 오늘 즐겁고 오늘을 위하여만 사는 것이 아니에요. 기독교인들은 오직 내일을 위하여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올해의 어떠함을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년에 또 그 내년에도 반드시 더하여 줄 것이라. 제 삶을 돌아봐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늘 이렇게 더하여 주시는 게 항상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해가시도록 여러분이 기뻐하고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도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게 반드시 내년에는 더 주실 것이라, 더 풍성하게 하실 것이라. 그러므로 한 주간을 여러분이 기쁘고 즐겁게 보내야 돼. 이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세 번째, <clears throat> 16절 너희 중 모든 남자는 1년 3차 곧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리라. 즉 다시 말하면 이 추수감사절 절기는 공수로 보이는 것이 아니다. 이제 사실상 또 이제 평소에 많이 하나님께 힘이 겹도록 하는 사람은 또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러나 평소에 힘이 겹도록 많이 안 하는 사람은 이때라도 하나님 앞에 그냥 빈손으로 털털 나오기보다도 이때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인하여 이렇게 말하면 빚내서 하라지 않아요. 빚내서 헌금하라고 가르치는 이 사람은 사기꾼입니다. 하나님 우리 형편 잘 아세요. 네가 올해 농사를 흉년이 졌는데 예를 들면 다른 때는 10가마니를 거두는데 올해는 흉년이 져서 5가마밖에 못 거뒀어. 그러면 그 5가마 거둔 데서도 내가 최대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 만큼 하면 되고, 또 이 5가마를 거두어서 올해 먹을 것이 없다면 그러면 그거는 안 해도 돼요. 그러나 빚을 내서 하라고 그러지 않아요. 오늘날 사기꾼들에게 절대로 그렇게 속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인하여 힘대로 하라고 그러지, 내게 복을 주지 않은데도 없는데 하라 소리는 안 해. 없으면 안 해도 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이 추수감사절 절기는 하나님이 내게 주실 것을 인하여 이렇게 하지만 이런 세 가지의 의미 가운데 하나를 우리는 더해야 돼요. 이렇게 내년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또 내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하여 내가 힘을 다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께 보이며 감사하고 이렇게 행하는 이유가 뭐냐면, 물론 육신적인 내 삶에 하나님의 복도 주실 것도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행하지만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은 내 영혼이, 우리가 이렇게 행함으로써 내 영혼이 하늘 곳간에 들어갈 것을, 즉 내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마치 무엇이 하나 1년 내내 내가 1년 내내 농사를 지어 이 알곡을 곳간에 거두어 드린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농사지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에 거두어 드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 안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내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믿는 믿음으로 이렇게 행해야 우리는 율법주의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이 그림자인 율법을 실상으로 지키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그러므로 이 추수감사절 절기는 이것을 더하여서 내 육신의 삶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내 영혼에도 온전한 복을 주셔서 내 영혼이 온전히 추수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믿음으로 여기에 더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추수감사절 절기에 감사함으로 나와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알고 꼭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셔서 추수감사절기의 의미를 참 바로 알고 믿음으로 행하는 이런 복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